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2024년 마지막 A매치 팔레스타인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는데요. 김민재의 백패스 실수가 실점으로 이어지며 선제골을 내주고 끌려가던 대표팀은 이재성의 원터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동점골을 넣으면서 패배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손흥민의 득점에도 대표팀은 웃지 못했는데요. 경기 내용이 그야말로 최악이었기 때문입니다. 선수들의 개인 기량에만 의지하고 이번 경기 역시 감독 전술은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인데요. 화난 팬들은 축구협회 인스타그램에 각종 댓글들을 남겼는데요. 홍명보 정몽규 나가 선수들만 고생했어요. 감독이 없는데 비기는 게 당연 등 국민들의 분노가 여실히 드러났죠. 이날 경기를 앞두고 한국은 팔레스타인의 전력상 우세가 예상됐는데요. 한국은 랭킹 23위에 올라있는 반면 팔레스타인은 고작 100위에 머물러 있는 약체였기에 자연스레 많은 이는 이날 경기에서 한국이 무난한 승리를 거둘 것이라 내다봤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엄청난 졸전이었기 때문에 많은 축구팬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었죠. 이런 상황에서 16강에 진출하더라도 본선에서 무력하게 떨어질 것이 자명하기에 축구팬들은 16강에 진출하더라도 기쁨보다 걱정이 큰 상황인데요. 현재 축구협회의 핵심 인력과 홍명보의 유착관계는 많이 알려졌고 국정감사까지 받은 사안인데요. 이번에 허정무가 축구협회 회장 선거 출마를 선언하며 구도가 달라지지 않을까 기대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허정무는 약 13년간 현역 생활을 마친 뒤 1990년 지도자로 변신했는데 그는 전남 드래곤즈, 인천 유나이티드 등 K리그 팀을 이끌며 커리어를 쌓아나갔죠. 한국 대표팀을 이끌고 사상 첫 월드컵 원정 16강이라는 업적도 일궈냈는데 2010 남아공 월드컵에서 한국을 16강에 올려두며 한국 축구의 새로운 지평선을 연 인물로 평가되는데요. 지도자뿐만 아니라 행정가의 길도 걸었습니다. 2013년부터 2014년까지 축구협회 부회장을 맡았고 2015부터 2019년엔 한국프로축구연맹 부총재로 일했죠. 2020년부터 지난해까지는 3년간 대전하나시티즌 이사장으로 활동하며 행정가로서 경력을 쌓았는데요. 아직 정몽규 회장이 사선 도전을 공식화하지 않은 상황에서 가장 먼저 출마 의사를 공개한 인물이 바로 이런 허정무입니다. 물론 정몽규 회장은 네 번째 연임에 도전할 가능성이 큰데 아직 공식적으로 의사를 드러내진 않았지만 회장직을 내려놓겠냐는 물음엔 계속해서 말을 아껴왔죠. 문체위 감사에서 임기가 내년 1월까지 남아있다. 잘 맞춰야 한다고 생각한다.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판단하겠다 라고만 답했고 연임을 포기하라는 말에도 신중하게 대한민국 축구 발전을 위해 모든 가능성을 열고 심사숙고해서 결정하도록 하겠다 라고 선을 그었기 때문에 쉽게 포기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론이 돌아온 건 아니죠. 현재 정몽규 회장을 향한 여론은 바닥인데 문체부도 특정 감사를 통해 지난해 승부조작 비리축구인 사면 파동, 감독 선임 절차에 부적절한 개입 등을 지적하며 정몽규 회장에 대해 자격정지 이상의 중징계를 요구하기까지 했는데요. 축구협회는 빠르게 입장문을 게시하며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지만 정몽규는 이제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정몽규가 사선에 성공한다면 여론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기 때문인데요. 왜냐하면 축구대표팀은 파주를 떠난 후 첫 소집이었던 지난달 훈련을 목동운동장을 이용하거나 한 호텔의 피트니스 센터에서 실내 운동을 하는 믿을 수 없는 일도 생겼죠. 심지어 일반 투숙객과도 분리가 어려워 국가대표 선수들은 일반인들과 함께 체력 운동을 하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원래 축구협회는 20년 넘게 파주 훈련장을 무상으로 사용해 왔는데요. 그런데 무상임대 기간이 종료되자 20억 원이 넘는 비용을 내야 하는 상황에서 협회는 이른 철수를 결정한 것이죠. 게다가 원래 축구협회는 올해 12월부터 천안에 들어설 새로운 축구종합센터를 이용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는데 이제야 막 그라운드 터파기 작업이 시작됐고 선수단 숙소와 축구박물관 등이 들어설 건물동은 제대로 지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최근 공사 자재 값 인상 등으로 인해 예산도 부족해 축구협회는 최근 하나은행에 300억 원의 긴급 대출을 신청하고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고 알려졌는데요. 차질이 거듭되자 결국 대한축구협회는 2025년 5월로 준공일을 또 한 번 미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축구협회가 천안축구센터 건립 예산 마련을 이유로 615억 원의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한 후 7월 말까지 약 8억 원을 대출받았는데요. 기존에 알려졌던 300억에 비하면 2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심지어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할 당시 축구협회 측이 전송한 공문은 단 한 장에 불과했는데 추가적인 자료를 요청했으나 아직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고 이에 따라 승인 절차도 멈춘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한국으로 올 때 각자 알아서 비행기를 타고 와야 했고 심지어 팔레스타인전이 끝난 뒤에 오만으로 갈 때는 경유하는 일반 비행기를 타서 컨디션 관리를 못하게 만들었죠. 이런 장면이 일본 기자에게 포착되어 일본인들의 비웃음을 산 건 덤이고요. 일본은 애초에 유럽파 선수들이 벨기에에 모여 전세기를 타고 일본으로 갔고 일본에서 다른 나라로 경기를 타러 갈 때 전세기를 타고 갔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국가대표 주장답게 선수들을 격려하고 우리 국민들을 향해 안심시키는 말을 했는데요. 손흥민은 바쁘기도 했고 경기도 많았던 2024년이라고 되돌아본 뒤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항상 적게는 2%, 많게는 10%씩 부족한 모습을 보여줘 아쉽다고 말하면서도 내년에는 선수들이 똘똘 뭉쳐서 축구 팬들이 행복한 한 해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달하며 축구 팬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술이 없었던 홍명보까지 좋게 봐줄 수는 없죠. 특히나 문체부 질의에서 홍명보가 보여줬던 뻔뻔한 태도를 생각하면 더욱 그런데요. 자신은 뭐 아무것도 모르고 1순위라고 해서 수락한 것뿐이지 감독 선정에 대해서 모른다며 뻔뻔하게 대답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자신은 한국 축구에 봉사하고 있다는 망언을 했는데요. 대체 어떤 사람이 봉사하면서 연봉을 30억씩 받아먹나요? 봉사라는 개념을 아예 모르는 것 같았죠. 게다가 팔레스타인전 무승부를 하고 오만전에서 겨우겨우 이긴 것을 보고 전술은 없고 선수들의 개인 능력으로 이긴 경기라는 평가들이 이어지자 발끈하며 전술대로 선수들이 한 것이라고 선수 칭찬은커녕 자신의 전술이 최고라는 어처구니 없는 발언도 했는데요. 여기에는 손흥민이 활약한 것을 견제하려는 의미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과거 홍명보는 공공연하게 언론에 대놓고 손흥민을 저평가해왔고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는 최종 명단에도 포함하지 않았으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홍명보의 축구 철학에서는 손흥민의 개인 플레이가 너무 강조된다고 판단한 것인데요. 홍명보는 손흥민이 빠른 스피드와 뒷공간 침투는 뛰어나지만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와 몸싸움에서 낮은 점수를 주며 평가절하했습니다. 이후 2013년 손흥민은 홍명보 감독 체제에서 처음으로 기회를 얻었는데 손흥민은 자신감 넘치는 경기력을 선보였고 전반 20분 만에 선제골을 기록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는데요. 완벽한 플레이를 선보인 손흥민에게 관중석에서는 응원이 쏟아졌지만 홍명보의 시선은 여전히 차가웠는데 2013년 홍명보는 파주 축구대표팀 훈련센터에서 대표팀은 손흥민을 위한 팀이 아니다 라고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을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2014년 홍명보 감독의 역대급 졸전으로 최악의 월드컵으로 기록됐던 해 홍명보 감독과 손흥민, 구자철 등 한국 축구대표팀원을 내세운 광고도 달라졌는데요. 홍 감독을 모델로 내세운 삼성전자는 광고를 중단한 반면 주전 공격수 손흥민이 등장하는 LG전자의 광고는 계속 전파를 탔습니다. 정말 이상할 정도로 홍명보는 손흥민 등 잘나가는 선수들에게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고 자신이 영원한 축구계의 황태자라고 생각하는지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선수들에게는 가차없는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이게 감독이 맞나요? 감독으로서 역량을 가진 게 맞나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만약 홍명보가 11회 황태자가 아니라 박항서, 신태용 같은 정정당당하게 자신의 능력을 증명한 감독이었다면 지금처럼 국회 감사까지 받을 일은 절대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는 그 역시 책임을 져야 할 텐데요. 잘못한 사람만 있고 책임지는 사람이 없던 축구협회였지만 이제는 달라질 때가 됐습니다. 더 이상 국민들은 참지 않을 것이며 그들의 방만한 운영 역시 철퇴를 내릴 때가 된 것 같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